링 모양도 해야 되지?
링 모양 1cm로 이렇게. 너 파스타 할 줄 안 됐지?
할 줄은 알지. 너가 해, 근데.
나도 할 거 있어. <laughs> 한 명이 파스타 해야 되거든.
알았어. 파스타 해놓게?
파스타 할 때. 혹시 닭 손질 해볼래?
되려나? 닭손질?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laughs> 이거 그냥 처음에 여기가 엄청 질기단 말이야.
어, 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콕콕 찍어주고 좀 두꺼운 부분이 있잖아.
어, 어.
이런데 그냥 이렇게 칼집, 이렇게 칼집 내주면.
아, 그냥 칼집 내주면 돼? 오케이.
오빠 매사 열정적이야.
이거 하다가 잘못해서 내 손 찍으면 어떡해.
어우, 조심해. 진짜 손 조심해야 돼. 미끄러지면 진짜 큰일 나.
끝났어.
끝났어? 그러면 이제 저거 불로 가야 돼.
불?
불, 이제 불만 쓰는 거밖에 안 남았어. 버섯 좀 볶아줄 수 있어?
어디다가?
저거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거기에 버터를 넣고, 이 정도 하고, 이제 오빠가 파스타를 해야 해.
여기다가? 내가?
<laughs>
일단은 알겠어.
일단 <laughs> 올리브오일 살짝 두르고 양파, 마늘 살짝 넣고. 나 리조또 해야겠다. 리조또 해서.
베이컨 다 넣어?
베이컨 다.
리조또에 안 넣어도 되는 베이컨들이지?
응, 리조또에 안 들어가도 돼. 넣고.
이거 봐. 맛있지 않아?
이거 맛있겠다.
그지?
고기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맛은 이 맛이긴 해.
응, 어? 뭐야?
어? 이거
이거 파는 거 같아. 고깃집에서 나오는 거. 아, 맛있겠다.
한 번 더 뒤집어줄까?
응. 우리 이거 팬에서 이것만 굽고 저거는 바베큐장 가서 구울까?
그래도 되겠는데?
응.
봐봐.
오, 익었어, 익었어. 그렇게 찢어지면 익은 거야.
기름 아예 다 빼?
응.
됐어.
됐지.
아, 좋아, 좋아. 오빠가 파스타 들고 갈래?
그래.
내가 이거 들고.
너가 이쪽 굽고 내가 이쪽 굽고. 삼겹살, 목살 같이 구우면 되겠다.
영환이는 저기서 요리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
어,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다. 아, 고기 맛있겠네. 와. 그치. MT에 고기가 빠지면 쓰나?
완전 맛있겠다. 완전.
그렇지. 이제 점점 스피드가 붙기 시작했어요.
맞아?
저기 저쪽 요리 잘 하고 있어?
응. 여기 완전 맛있는 냄새.
아, 진짜?
마늘
뭐 하는데?
파스타
아, 리조또도 하는 거야?
보진 못했는데 냄새로 봤어.
응. 아, 그래?
와, 진짜 맛있겠다.
허브 솔트 좀 주세요.
이거 아주 화재 현장인데?
<laughs> 처참한데?
다 빼야 돼, 빼야 돼.
옆 바로.
어. 옆으로 빼야 돼.
근데 왜 안 오냐? 같이 먹어야 되는데.
쟤도 지금 약간 요리에 빠졌어, 지금. 어.
지금 장난 아니야. 막 리조또랑. 아, 그것도 있어요?
아, 목살 입에서 녹는데?
미쳤다. 아, 진짜 맛있다.
미쳤네. 야, 미쳤네. 자, 삼겹살로 가겠습니다. 삼겹살로요. 야, 부지런히 먹어. 예영아, 너 아까 MBTI 얘기했다면서?
어. 오빠 E지?
어, 나 E야.
ESTP? ENFP?
ESFJ.
ESFJ 별로 없는데?
어, 나 ESFJ인데.
진짜?
진짜?
응.
예영아, 너 집이 어디 쪽이라고?
과천, 경기도.
본가가 거기야?
응.
아니, 예영이랑만 얘기를 한 번도 안 해봤어.
그러게. 뭔가 파트너가 된 적이 한 번도 없네.
응. 그러니까. 어떻게 또 하루가 끝나네.
아, 진짜 근데 시간 좀 빨리 가잖아.
응, 너무 빨리 가.
응. 아유, 맛있어. 예영이도 참 독특하지 않냐?
<laughs> 뭐가 독특해? 나 되게 평범하지 않아?
아니야, 독특한 면이 많아.
그래?
응.
그런 면을 전혀 보이지 않았는데?
약간 우리 중에 치면은 영환이 같아.
응. 아, 온다.
뭔 느낌인지 알겠어?
아, 진짜 고생했다. 엄마 환대 환영해주자, 완전. 격하게 환영해주자. 와,
아, 안녕하세요.
아, 그래.
대박. 양 엄청 많은데?
삼겹살
와, 대박. 완전 예쁘다.
여기 줄게.
맛있겠다. 이거 어디다 두지?
야, 고생했다 진짜. 와. 아니 어쩜 그렇게 요리 실력들이 좋아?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야, 미쳤네. 야, 성주야, 너가 데코한 거야?
응, 오빠랑 같이 했어.
이것도 있어.
와, 대박, 대박.
아, 뭐야? 뭔데? 너 뭔데? 아니, 언제부터 요리 준비했어?
우리 6시.
6시?
와, 진짜 맛있겠다. 너무 잘했다.
진짜 고생했다, 진짜로.
맛은 사실 잘 모르겠어. <laughs>
이거는 고기 소스야.
와우. 와우. 멋지다. 잘 먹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음식이 많다.
영환아, 너 보고 싶었어.
나도 보고 싶었어.
뭐야? 먹어볼게. 트러플.
맛있어, 맛있어. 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근데 다 맛있다.
네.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와, 이거 넣어야겠다. 날 주세요.
고기 드셔야 되는데 와가지고 너무. 아, 너 이거 먹을래?
고마워.
이게 감성이야.
너무 좋아. 진짜 좋아.
영환이가 갑자기 막 노래하고 싶다고 블루투스 스피커 꺼내달래. 아까 숙소에서.
갑자기? 어디로 튈지 모르겠어.
그래서 뭐 할래 물어보니까 다 남녀 듀엣이야. 야, 여자는 누가 해?
너가 해야지.
너가 해. 어? 한잔합시다.
Winterland, tell me all your secrets. Fill me in on your wildest moments. Color trees, your yellow leaves move me. Dancing grooves, your painted red shakes the room. When I get there, I let my feet roll. When I get there, I'll break in your arms, I'll lose control. When I get there, I know the answer. Let me know when I get closer. Let me know when I get closer. Open up the sky for me. When you say I'll dig much deeper, I will shout.